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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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김치는 이거 구울 거야?
응.
한 번에 다 같이 구워도 되지?
어, 한 방에 다 올려버리게.
어차피 이거 솥뚜껑이라.
나도 삼켰어.
오늘은 술 뭐야?
저는 맥주요.
어?
저는 맥주죠.
또 짜배기 한 잔 또 그냥 잡아 돌려야겠네 또.
짜배기 먹지도 못하고 짜배기 타령하고 있어, 진짜. 응? 아니, 저 깨배기를 했어.
응?
깨배기를 했어.
조회수 일이라도 더 나올까 해서. <laughs>
내일이
아빠 소주 하나 갖고 와봐.
오지 않았으면
엄마 맥주 하나 갖고 와봐. 안에 있어요? 아니, 바깥에 있어, 다.
바깥에 있어. 오빠가 짜배기 좀 한 잔 만들어봐.
누구도 네가 없는 나의 하루
너 얼굴 나와도 되지? 누나는? 되지? 약속했다.
괜찮아질 거라 맘을 다독여보지만 늘 내 하루에
뭐야, 이거 까져 있는데? 이거 깐 거야? 아, 그래?
너 하나였을 뿐인데
꼬맹이가 술을 깠단 말이야? 어?
내 맘은
아니야?
옆, 옆에다가 놔, 그럼 옆에다가.
아, 기름이 좀 밑으로 내려와야 맛있잖아.
텅 빈 상자와 같아.
아, 나랑 안 맞네. 짠!
짠! 어, 뭐야, 건배사한다 왜 짠?
이게, 이게 건배사야.
이게 뭐야?
어.
너 하나만으로 행복했던 나날들 꿈처럼 스쳐져.
와, 맛있겠다.
아, 나랑 안 맞아. 안주가 뭐 없네.
사랑
음, 밥 맛있다.
그게 뭐라고
누나.
한잔, 한잔하세요.
아까 내가 물 부었어?
열받으니까 한잔하세요. 응.
술이 한 개도 안 써. 물 같아.
한잔하세요. 한잔하세요.
<laughs> 누나, 술이 물 같아. 한 개도 안 써.
아, 팽이 맛있겠다.
자, 팽이.
아, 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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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이.
이거 이따가 이거 치워갖고 이거 이렇게 옮겨서 여기다 놓고 먹으려고 그랬는데.
아, 그런 거야?
음, 그럼 이거 빼면은 얘를 바로 이렇게 옮겨지거든. 다 구워서.
그래, 좋아.
아,
나 옆에서 맨날 이 옷만 입고 있잖아. 굉장히 할머니스럽게 나오더라.
어.
이, 이 체크 옷. 이거, 이거 굉장히 할머니스럽게. 아, 최악의 똥장이야.
나는 뭐 안 그러나? 나도 맨날 그거 소스, 그 회덮
어차피 자기는 평상시에도 태양이 뽀송이기 때문에.
무슨 소리 하는
김치 줄까?
어?
김치?
아직 아니라니까.
김치 줄까요?
아직 기다려봐, 좀.
사랑 그까짓 거 그게 뭐라고 날
아, 왜 고기 한 점도 안 먹었는데 취하냐? 취기가 올라오네. <laughs> 김치 그거 하나야?
국물 또 있어.
파, 파도 줄 거야? 파김치도 줄 거야?
어, 파김치 좀 그, 꺼버릴까요?
응.
와우.
파김치가 엄청 숙성됐네.
엄청, 엄청. 이건 다.
널 아직도 사랑할까? 너에게 사랑은
오, 맛있겠다. 이거 빼?
자, 그거 빼고, 약간 들고 있어봐. 키키면 되나? 우와, 뜨거우니까 조심, 그 그릇 조심. 그릇 하면 안 된다. 엄청 뜨겁다.
엄청 뜨겁다잉. 조심 조심.
먹자.
먹어보자.
오, 맛있네.
음.
음, 그래. 이렇게 먹어야 집 지은 보람이 있지. 응?
나도 쌈. 너 먹자.
아, 손님 오면 무조건 이렇게 해줘야겠다. 삼겹살 먹을 때.
좋아 보여?
음. 고기를 지금 구운 거에 두 배는 더 구울 수 있잖아, 이게.
응.
이거 넣고, 이거 넣고. 술이 뭐, 물 같네, 진짜. 큰일 났네. 맛비 한잔 해야지. 야, 어른이랑 짠을 할 때 숟가락을 놓고 두 손으로. 우리 오늘 불쌍하다.
아, 드러나.
고양이들 때문에.
아니, 여기 드러날 수 있어.
누구?
카트.
오빠 먹고 있는데 왜 자꾸 뭐, 막 먹고 취했으면 좋겠어, 내가? 한번 취해줘?
어, 채소 좋겠어.
어?
채소, 뭐, 어,
아, 취하들 안 하니까. 아, 술이 막, 이거 물 탔어, 여기다가?
물 탔어. 끝났어, 이제.
아, 새로 이거 물이네, 이거.
내가 물, 물, 몰래 물 섞어놨어.
아, 이렇게 하루 한 끼 먹어도 나는 이렇게 살이 찌지?
근데 이거 찌더라고, 먹어봐.
많이 먹으니까 찌는 거라니까.
아니라고.
이렇게 울릴까? 너로 인해 웃었던, 너로 인해 행복했던 날들이 내 눈에선 안 돼. 사랑 그까짓 거 그게 뭐라고. 널 아직도 사랑할까? 너에게 사랑은 아무것도 아니었나.